케이비에스 뉴스 박진영입니다.
다리가 저리거나 찌릿한 증상 때문에 잠을 이루지 못하는 분들 있습니다. 불면증 환자의 이십 퍼센트가 이런 증상을 호소하는데요. 철분 결핍이 그 원인이라고 합니다. 이충환 의학전문기자입니다.
수면 중인 환자가 자신도 모르게 다리를 들면서 잠을 이루지 못하고 있습니다. 종아리가 저리고 갑갑해 다리를 움직여야만 풀리는 하지불안 증후군 때문입니다. 이십여 년간 불면증으로 수면제를 복용했던 이 환자는 하지불안 증후군을 치료받고 나서부터 잠을 잘 이룹니다.
잠을 자려면요, 벌러지가 기어가는 것처럼 이렇게 어떻게 다리를 해야 오를지 몰라요. 누가 좀 주물러줘야.
하지불안 증후군은 잠들기 전 종아리가 저리거나 찌릿한 증상이 나타나 숙면을 취하지 못하는 질환입니다. 고대 안암병원에서 불면증 환자 백십 명을 조사한 결과 이십이 퍼센트에서 하지불안 증후군이 있었고 이런 하지불안 증후군 환자의 팔십삼 퍼센트는 철분이 결핍돼 있었습니다.
뇌 안의 도파민이라는 물질이 감각을 담당하는 중요한 신경전달 물질인데요. 그 근본이 되는 것이 철분입니다. 그래서 철분이 부족하면 감각의 이상이 발생되게 되겠습니다.
특히 여성들은 무리한 다이어트나 생리 등으로 인해 철분이 결핍되기 쉽기 때문에 하지불안 증후군에 걸릴 위험성이 더 높습니다. 밤에 다리가 저리는 증상이 심하고 이로 인해 잠을 이루기 힘들다면 하지불안 증후군을 의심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케이비에스.